7.
노스 쪽에 뭉쳐있다.
자.
밤인 것 같아.
North bomb 조심. 자, moon 집중. 1파티만 처음에 카운터 볼 거야. 2, 3은 기다려.
온다.
자, 디펜스 1파티만 카운터 지금 3, 2, 1, 2, 3 기다리세요. 2, 3 기다리세요. 2, 3 기다리세요. 2, 3 기다리세요. 2, 3 기다리세요.
하나 더 온다.
2, 3, 2, 3 step up, 2, 3 step up. 2, 3 지금 카운터 5, 4, 3, 2, 1.
네, 턴 두 개 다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back, 그리고 back, 그리고 back.
문 85%.
얘네 한 파티 터졌는데 방금? 밤한테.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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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1파티만 먼저 기다리세요.
75 west.
Bomb 조심해, bomb 조심해. 야, 링거 그거 쟤네 전조전상 보이면서. 1파티 기다리세요. 1파티 기다리세요.
밤 대기 중. 밤 와요, 밤.
1파티 지금 문 앞에 카운터.
온다.
지금 문 앞에 3, 2, 1.
찐이다, 찐.
1파티 문 앞에 1파티만. 2, 3 기다리고, 2, 3 기다리고.
올 거야.
할로우 그 디드 블락 들어왔어요.
2, 3 기다리고, 2, 3 기다리고. 홀로 들어왔다고?
문 50%.
네, 할로우 들어왔어요.
어딨어? 볼랍이 안 보이는데?
아니, 할로우에서 이제 들어가요.
하나 더 온다.
자, 앞에 디펜스 2, 3 카운터 지금 3, 2, 1, 2, 3 카운터, 2, 3 카운터, 2, 3 카운터, 2, 3 카운터. 좋아요, 2, 3. 2, 3 졸라 세다.
현재 핑이 헤드.
오케이, 오케이,
문 40%.
할로우에서.
오케이. 그거 우리 근처에서 오픈으로 하는지 castle로 들어가는지 체크 좀 해줘요. 오케이?
네, 확인.
헤드 잘 따줘야 돼, 카우방님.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1파티 준비해.
온다, 온다.
1파티 아직이야, 1파티 아직이야, 1파티 아직이야, 1파티 아직이야.
문 24%.
20법.
75 east에 있대요.
네네네. 조심, 조심, 조심.
문 14%.
자, 뒤 온다.
75.
데모나무 켜줘야지, 여러분들. heal 주고.
문 깨?
응, 깨고 기다려, 깨고 기다려, 깨고 기다려, 깨고 기다려, 깨고 기다려, 깨고 기다려.
네, 다 넘어갔어.
가드만 끌고 올게. 기다리세요.
얘네 south west로 다 들어갔어요, 문.
기다리세요. 오케이, 확인.
하나로. 네, 합류할게요.
자, 전부 다 step up해서 east 엉덩이. 전부 다 step up해서 east 엉덩이. 자리 잡아, 빨리 올라와서. 이 기습 공격 조심해야 돼. 빨리 올라와. 신발 쓰고 올라와. Healer support. 문 앞에 care, 문 앞에 care. 1파티만 준비해. 카운터. 2, 3 기다리고. 1파티만 지금 카운터 볼 준비. 지금 문 앞에 3, 2, 1. 약게, 약게, 약게. 1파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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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야, 이거 콜러 죽었다. 동신 같은 YT. 좋아요, 좋아요. 문 계속 치세요. 2, 3 기다려봐. 여러분, 쪽문도 쳐도 되거든? 아니다, 아니다. 쪽문 치지 말자. 여기만 치세요. 여기만 보세요.
문 40%야.
네네네네네네네네. 자, 2, 3은 이거 문 뚫고 들어가면 north west over the wall 한번 해볼게. melee들도 그냥 비벼, 문 앞에.
자, 2, 3 step up 준비. 2, 3 step up. 2, 3 지금 문 NW로 지금 3, 2, 1. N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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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W. 자, 그리고 1파티 기다려. 1파티 지금 문 앞에 카운터. 3, 2, 1. 1파티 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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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문 앞에. 좋아, 좋아, 좋아. 야야야야야, 우리 NW 이거 NE, NE, N, siege bomb, C, N, siege bomb, N, siege bomb. Oh my god.
터졌어요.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문 앞에, 문 앞에 care해줘요, 여러분들. 병만님, 나 heal 줘. 투블레님 heal 줘. 문 앞에 heal 줘, 여기. Over the heal 줘. 자, 2파티 기다려. 1파티 먼저 볼게. NW 벽 넘어 siege bomb 조심해. 문 치고, 문 치고. 1파티만 먼저 카운터 볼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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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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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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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 문 쳐줘야 돼. 우리 문 치는 사람이 너무 없다.
온다.
패스 준비. 1파티만 카운터 좀 문 앞에.
North bomb, north bomb, north bomb.
2파티도 northwest 벽 넘어서 지금 3, 2, 1. 2파티도 northwest, 2파티도 northwest. 자, 그리고 문 앞에 다시 디펜스 준비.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와, 하나 더 와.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야, 우리 southwest 저거 뭐야?
Melee bomb.
East로 나와봐, east 나와봐, east 나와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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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이 씨발. 이거 defend 하면 여기 봐줘야겠다. 다시 문으로, 다시 올라오세요, 다시 올라오세요. 헤비미 한 분만 우리 꼬리 쪽에 보내나? 우리 가드는 잘 써줘야 돼, 여러분들. 다시 오세요.
맘모스 15초예요.
기다리세요. 나 앞에 디펜스? 1파티만 문 앞에 지금 3, 2, 1. 1파티만 문 앞에, 1파티만 문 앞에. 1파티만 문 앞에, 1파티만 문 앞에. 2파티 기다려, 2파티 기다려, 2파티 아직 기다려. NW 벽 넘어 조심하고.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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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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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2파티 카운터 문 앞에 3, 2, 1. 2파티 문 앞에 카운터, 2파티 문 앞에 카운터. Heal 줘, heal 줘. 제발 나인인데 heal 줘야 돼. 왜 heal 하나도 안 떨어져? 이거 어떻게 된 거야? Healer분들? 어디 계시나요, healer분들? 이거 다 빼봐. Healer분들 왜 이렇게 분산돼 있어? 큐일이? 여기
뒤에 whipping, 뒤에 siege bomb 때문에요, 요인님.
뒤에 siege bomb이 어디서 오는데? 헤비미 하나 보내놓은 거 아니야?
North에서 siege bomb이 계속 들어와서 뒤에 다 죽어서.
여기서 hold해, 여기서 hold해. 2파티 healer 몇 명?
이 파티 체크 내시는 분 말씀해주세요. 저 죽어서.
파티 healer 한 명이에요.
3파티 healer 몇 명?
Healer 한 명.
4파티는?
하나 하나.
한 명.
총 healer 5명? 오케이.
이 파티 healer 둘.
둘, 둘, 셋, 넷, 5명. 잠깐만 hold하세요.
그 밑에도 bomb 오거든요. 그
리게 오는 중 지금.
SE로 나와봐. South로 나와봐. 뒤에서 온다는 거지? 이거 헤비미 한 명만 뒤에다 보내놓으면 그만이야.
우리 헤비메가 하나일 거예요.
North에서 와요. North 너머에서 와요.
자, 여러분들 다시 castle로 turn? 그만 쫓아가. 나 engage call 안 했는데.
근딜밤은 south west 문 넘어서
기어 나온다.
그러면은 다 나와봐. 다시 나와봐. 다시 나와봐. Defending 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 healer랑.
이 파티 healer 셋.
Bedrock defense를 보냈든 두 명 보내줘, 꼬리에 월주님.
다시 전진할게요. Healer 다 왔으니까. 맘모스 전진. 다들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거 over the wall 조심해. Siege bomb 잘 막아줘, 제발. 다시 문 앞에 집중. 걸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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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카운터 볼 준비해. 기다리세요. 문 쳐주고 계속.
노스 시밤?
자, 1파티 카운터 지금 문 앞에 3, 2, 1.
노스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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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밤.
자, 2파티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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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파티 hold. 미안해, 미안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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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2파티 지금 문 앞에 카운터 1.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2파티 문 앞에, 2파티 문 앞에, 2파티 문 앞에, 2파티 문 앞에. NW 디펜스만 잘해주면 돼. 우리 arcane들 제발.
문 30%.
1파티 step up. 1파티 지금 문 앞에 3, 1파티 3, 2, 1. 1파티 지금 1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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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Inside, inside, inside. SE 빼면서, SE 빼면서, SE 빼면서 다시 문 앞으로 걸어와. 2파티. 2파티 지금 5초 있다가 못 들어간 애들 지금 5, 4, 3, 2, 1.
온다.
2파티 문 앞에 다 잡아. 그리고 다시 디펜스 준비.
요인님 벌지 입구 엣지 넘어오는 쪽에 PKO FR blob 대기 중입니다.
우리 성 밖으로 나갈게. 우리 siege bomb 대처가 아예 안 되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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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SE로 빼, SE로 빼, SE로 빼. SE로 빼, SE 빼서 입구에서 대기. 입구에서 카운터 볼 준비. 나 있는 대로 집중, 나 있는 데 집중, 나 있는 데 집중, 나 있는 데 집중, 나 있는 데 집중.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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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지금 캐스로 턴할 준비. 문 앞으로 턴할 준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Engage 합칠게. 그리고 다 나와, 다 나와. 일단 나와야지, 여러분들. 나와줘야 빨지, 나와줘야 빨지, 나와줘야 빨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지금 문 앞으로 카운터 지금 3, 2, 아, 미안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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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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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South 엉덩이, south 엉덩이, south 엉덩이, south 엉덩이. PK 왔다고? South 엉덩이. 벌지?
아니, 제가 잘못 전달한 것 같습니다.
Hold 하세요.
Chasm northwest gate gang fight 지금 10명 넘게 있어요.
이거 chasm에서 넘어가다가 지금 예, 싸우고 있어요.
일단 우리 여긴 집중. 이걸 engage 하나로 합칠게. 이 파티 딜러 상황 어때?
딜러 3명입니다.
오케이. 이거 over the wall siege bomb 못 막으면 우리 못 뚫어. 우리 디펜스 분들, arcane 분들 좀 있나?
나왔어, 나왔어, west 나왔어, west 나왔어.
밖으로? 아니, 아니야. Inside 오세요. Inside 오세요. 다시 오세요, inside로. 거의 다 깼거든?
꼬리 너무 길다. 꼬리 좀 맑게. 야, 마모스 맨 앞으로 와서 offense보다 defense skill에 집중해줘.
요인님 지금 못 넘어가고 있어요. 리기어 계속.
이거 passage로 못 넘어가요 지금.
갱이 몇 명인데?
한 15명 넘어요.
지금 후방으로 왔어, 후방.
후방에 애들 헤드 나왔대.
조용 조용 조용. South east 걸어와봐. South east 뚫을 준비. 걸어 나오세요 그냥. Choke에 locus 써. South east full push 할게 지금. 3 2 1. 그리고 south로 뚫어 여러분들. South로 뚫어. 등신 같은 새끼들 south로 뚫어 여러분들. South로 뚫어. South로 뚫어. South로 뚫어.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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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그리고 south로 계속 걸어와. South로 계속 걸어와. South로 계속 걸어와.
보세요, 마모스.
North로 turn. 이제 얘네 성으로 들어가자. North로 turn. 10초 있다가 north에다 박을 거야. North로 계속 걸어와봐. 우리가 먼저거든 여러분들. 여기 north에 choke 보이지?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미안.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지금 choke에다가 지금 3 2 1. Choke engage, choke engage, choke engage, choke engage. 그리고 다시 south로 빼야 돼 여러분들. 우리 regroup 먼저 할게. South로 쭉 내려와봐. 쭉 south로 내려오세요. 쭉 south로 내려오세요. East로, east로. 다시 north turn.
얘네 choke 다 나왔어요.
네, 다시 north turn. 자, defense 준비. 우리 north choke만 보면 돼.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north choke로. 계속 걸어봐, 계속 걸어봐, 계속 걸어봐. North choke로. 5, 4, 3, 2, 1. North choke, choke, 계속 choke, 계속 chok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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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시,
그리고 빼, 그리고 빼, 그리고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나인인데 heal해줘야 돼, 나인인데 heal해줘야 돼. 제발 나인인데 heal해줘야 돼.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그리고 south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여기서 hold하세요. 다시 North로 turn.
얘네 32레벨이야 그대로.
North로 turn. 여기서 hold 기다리세요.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못 넘어오지 아직도. 넘어올 수 있어?
못 넘어가요.
못 가요, 못 가요.
그 던전 타고 오면 되긴 하는데. 우리가 거길 빠질 수가 없는데 본대도?
지금 valley north east 기다렸다가 한 번에 뭉쳐서 넘어가 볼게요.
에. 많이 못 왔나? 우리 26레벨?
많이 못 넘어오셨어요.
탑파티는 3명 빼고 다 있어요.
거기 어떻게 안 될까? 일방님?
지금 가고는 있어요. 저희 어느 정도 모여서 지금 차좀 northwest로 가고 있어요.
본대 inside 오세요. 조금 소극적으로 할게. 월좀 여기 있지? Southwest defending 보낼 여유 돼?
형님 내리고 leading 좀.
이 새끼 잡아. 끌고 오는 잡아. 야, QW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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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W만.
바로 오세요. 바로 볼게요.
자, 야, 디펜스 다 northwest만 봐. 그리고 우리 southwest melee반부터 잡을 거야. 오케이?
저 잘 보세요. 이제 문 칩니다. 원래대로 갑니다. 여러분들 come on. 핑콘, 아, careful north west please. 자, engage 두 개 쓸게. 다시 1, 4, 2, 3으로. Healer분들 잘 지켜줘, 문 앞에.
문 19퍼.
문 15%요. 18%. 10%.
기다리세요. 뚫려도 안 들어갑니다, 먼저.
문 깨진다.
여러분 step up 해놔, 미리. 조금씩 step up 해. Hold, hold, hold. 지금 1파티만 west로 지금 3, 2, 1. 1파티만 여기 choke에 north west.
주디 south east 돈다. 주디 south east 돈다. 한 명. 한 파티.
네네네. 그거야. 디펜팅이 막아줘. 그리고 Choke에 집중, choke에 집중, choke에 집중. 자, 디펜스. 지금 2, 4 전부 다 choke로 north로 5, 4, 3, 2, 1. 2, 4 전부 다, 2, 4 전부 다, 2, 4 전부 다. 그리고 south 엉덩이 들어와서 south 엉덩이 들어와서 south.